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 신약 백구십 쪽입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늘 이미 봉독해드린 성경 말씀은 교회가 세워져서 처음 교회, 처음 교회를 우리는 초대교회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초대교회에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사도들이 능력을 받고 표적을 행하고 말씀의 열매를 맺고 부흥하는 가운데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그런 사십 세의 장애인이 걷게 되는 그런 기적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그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또 이 세, 이 세상에서 잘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은혜를 받지 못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제구 시 기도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세는 시간으로 오후 세 시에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올라갔는데 그 동사 올라갈세라는 그 말은 미완료 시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직 완료가 되지 않았다, 끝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고 있다. 이전에도 성전에 올라갔는데 지금도 계속 성전에 올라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늘만 성전에 올라가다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어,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된 것이 아니라 계속 성전에 기도하러 다니다가 오늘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하는 그런 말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쌓여질 때 하나님이 예, 예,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한 번 나왔다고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기도가 쌓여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절 말씀을 계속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여기에 한 사람이 나는데, 나오는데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일을 그랬어요. 이전의 성경, 전의 성경에는 앉은뱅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앉아서 일어나지를 못하는, 그리고 걷지 못하는 사람을 그 다른 사람들이 메고, 어, 메고 왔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업어, 업어서, 업어서 성전 문 앞에 메고 왔다는 것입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걷지를 못했습니다. 살다가 어떤 사고를 당해서 걸을 수 없게 되었다면 내가 왜 이런, 왜 이렇게 걷지 못하는가 하는 이유를 알 수 있을 텐데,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습니다. 도무지 내가 왜 이렇게 걷지 못하게 됐는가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나에게 이런 비극적인 운명을 타고, 타고나게 하셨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걷지 못하는 것도 어렵지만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하는지 알지 못하는 고통도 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도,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간 그 시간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게 된 사람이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의 출입문 중에 하나인 미문으로 나왔습니다. 미문이라고 하는 그 미자는 아름다울 미자예요. 아름다울 미자. 자, 아름답다. 그러니까 아름다운 문이라는 거예요. 성전의 이방인 뜰에서 여인의 뜰로 들어가는 동쪽 입구에 니가놀 문이라는 그런 이름을 가진 문, 문을 미문이라고도 불렀습니다. 문의 높이가 이십삼 미터 정도 되는데 금으로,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동으로 정교하게 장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화려하고 찬란한 아름다운 문입니다. 그래서 Temple Gate called Beautiful이라고 부르는 그런 문입니다.
성전도 웅장하고 성전 문도 아름다웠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문에서 구걸하는 그 사람은 너무나 비참하고 초라했습니다. 그는 스스로 이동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스스로 걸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가 그런 장애를 가진 것을 가진 것에 대해서 이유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스스로 걷지 못하니까요, 움직이지 못하는 것이죠. 어디 직장에 나갈 수도 없습니다. 사업을 할 수도 없습니다. 그가 이제 나이가 들었습니다. 어려서는 부모님의 도움으로 생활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이가 사십쯤 되었는데 자기 혼자 세상을 살아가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생활 능력이 전혀 없는 거예요. 생활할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다면 그것은 남에게 구걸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구걸하게 하기 위하여 그를 성전 문 앞에 두는 것입니다. 집에서, 집에서 성전 문 앞에까지 데려다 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훌륭한 사람 같지만 그 사람이 봉사하는 마음으로 갖다 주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도 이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돈을 받고 구걸한 돈에서 얼마만큼 자기가 갖다 주는 그 보수를 받고 매일 성전 문 앞에 갖다 놨다가 집으로 데려다 주는 그런 사람입니다. 참 비참하고 어려운 그 상황, 그런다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을 돈벌이 수단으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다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지요. 자기를 누가 도와줘도 어, 시원치 않은데 도와주는 사람이 없고 오직 자기의 돈벌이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인간의 비참함의 극치를 보여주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나면서 못 걷는 사람이 성전 문 앞으로 나갔던 이유는 기도하러 나간 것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나간 것 아니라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하나님께 기도하러 나오는데 이 사람은 매일 성전에 나가면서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을 만나려면 성전 안으로 들어와서 예배드리고 그리고 기도하고 해야 되는데 성전 안에는 들어오지 않고 성전 밖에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안에 들어와서 예배드릴 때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도와주고 그의 인생에 복을 주실 수 있을 텐데 성전 안에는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런 비참하고 불쌍한 사람들, 그런데 그 불쌍한 사람을 불쌍하게 여기지 않고 자기의 이익 도구로 삼는 주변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비참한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고 나를 이용해서 자기들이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사람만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정말로 문제 해결함을 받기 위해서 그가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됨에도 불구하고 성전에 들어갈 생각은 안 하고 성전 밖에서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매일 성전을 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는지 아무 그것도 모르는 그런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에게서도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 나, 우리 남편이 오늘도 교회에 나왔어요. 나를 차를 태워, 태우고 여기까지 왔다가 예, 잠깐 어디 갔다가 예배 끝날 때쯤 돼가지고 다시 와서 나를 데리고 가요 그래요. 그런 분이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람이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매일 교회는 나와요. 매일 교회는 나오는데 교회와 상관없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든지 은혜를 받을 텐데 그 은혜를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교회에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 마음은 마음은 딴 데, 딴 데 가 있는, 콩밭에 가 있는 그런 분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앉아 있다 할지라도 오늘 본문에 나온 사람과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교회에는 다니지만 성전에는 나오지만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는 사람입니다. 구경꾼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성전문은 너무나 아름다운데, 성전문은 아름다운데 그 성전 밑에 있는 그 사람, 아름다운 인생이 아니라 비참한 인생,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성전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이 이렇게 비참하고 초라하다 하는 것을 오늘 대비적으로 콘트라스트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랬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에게 전혀 관심도 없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으려고 하는 그런 기대감도 없습니다. 단지 지나가는 사람에게 동전 몇 푼 받는 것이 그의 목적이었습니다. 베드로가 누구인지 요한이 누구인지 관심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나에게 무엇을 어떤 혜택을 줄까 그 관심 없었습니다. 오직 돈밖에 없었습니다. 돈만 받으면 된다. 오늘 내가 하루라도 먹고 살 것이 있으면 된다 하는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우리의 관심이 온통 돈, 돈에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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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돈에 돌아버렸어요. 영적인 눈, 눈이 띄어지지 않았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놀라운 사실은 이 장애인은 정말로 돈밖에 없었습니다. 동전 몇 푼이라도 던져주면 좋았어요. 어쩌다가 지폐를 주면 너무나 두 배 이상으로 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복음에 대해서 관심이 없던 그, 그에게 복음이 전해졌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은요, 기대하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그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그리고 그가 구원을 얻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복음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도 무관심합니다. 복음의 능력이 무엇인지, 교회 다니면 잘 된다고 하는 이야기는 어디서 듣기는 들었는데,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도무지 관심이 없습니다. 관심이 없다고 그래도 우리의 사명이 없어지는 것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을 갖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들을 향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고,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혀 관심이 없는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그 사람에게 이렇게 기도가 심어진 베드로와 요한이 어느 날 어느 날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다른 날과 달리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이 눈에 띄었습니다. 그에게 말씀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그동안 정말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는 것 같았지만 계속해서 기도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날이 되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적인 때라고 말합니다.
카이로스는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어떤 일을 할 때 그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가만히 그냥 팔짱 끼고 있는 사람에게 카이로스적인 하나님의 때가 오는 것이 아니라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고 기도할 때 그 하나님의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 계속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지만 노력하고 애쓰고 수고하여 하나님의 때를 경험하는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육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베드로 요한에게 금은, 금은 보화가 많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런데요, 금은 보화가 있으면, 금은 보화가 있어서 금을 그에게 주었다면 그는 복음을 듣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 요한이 금을 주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절박한 마음도 없었을 것입니다. 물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들은 가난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내가 이들을 이, 이 걷지 못하는 이 사람에게 어떤 도움을 줘야 될까? 그럴 때 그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에 감동하셨어요. 너에게 있는 건 무엇이냐? 내 안에, 내 안에 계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 예수님을 전하여라. 그 예수님을 전할 때 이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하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는 자기가 모시고 있던 그 예수님을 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렇게 선포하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어요. 사십 년 동안 걷지도 못했던 그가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나오신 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정말로 내가 잠자고 있던 나의 모든 능력이 다시 새롭게 내 안에서 용솟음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 오늘 새로 나오신 분들에게 이렇게 교회 나가자고 권면을 했지만 우리에게는 어떤 능력도 없고 어떤 소망도 없어요. 우리가 우리 새로 오신 분들을 이렇게 교회에 나오시라고 하는 거는 교회에서 예배드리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으로 우리의 인생이 새롭게 변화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금이 있었어요. 돈이 있었어요. 그들에게 조, 돈을 주었다면 그 돈으로 몇 끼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성전문에 나와서 구걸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그들에게 베풀었던 것은 예수의 이름으로 그를 걷게 했어요. 그가 걷게 되니까 걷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건강한 몸으로 그가 이제 생활 능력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을 하여 다시는 구걸하지 않게 됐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런 것입니다. 내가 평생 구걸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내 인생이 달라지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기를 축원합니다. 운명이 바꿔지기를 축원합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팔 절 시작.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렇습니다. 율법에 의해서 그는 장애를 가졌기 때문에 지금까지 성전에 들어갈 생각도 없었지만 율법적으로 성전에 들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장애를 극복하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성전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그동안 알지도 못했는데 이것은 어떤 사람에 의해서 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셨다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로 생수의 강이 넘쳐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나도 모르는 나도 모르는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거예요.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오늘 새로 나오신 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왜 그런지 몰라요. 왜 그런지 모르지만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면 내 안에 죄가 드러나게 되고 내가 나 알지 못하는 그런 감격 속에서 눈물이 나오고 기쁨이 넘치고 정말로 인생의 새로운 그런 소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던 그 사람, 그 사람이 걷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그런 질병들 고침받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예요.
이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제가 오늘 새로 오신 분들 이런 하나님의 나라, 세상적인 말로 쉽게 말씀드리면 이런 기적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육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때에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자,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는 순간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가 사십 년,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하다가 한순간에 걷게 된 것도 놀라운 은혜인데, 육신만 고침받은 것이 아니라 그가 지금까지 알지도 못했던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다. 그의 영혼이 구원함을 얻게 되었다. 우리는 항상 무언지 모르지만 항상 두려움 가운데 내가 주, 죽음이 두렵고 모든 것이 두렵고, 그러나 하나님이 내 안에 오시면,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 두려움이 다 사라지고 기쁨과 감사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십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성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 이 사람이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는 것을 보고 다 알았습니다. 그의 얼굴도 알고 그의 차림새도 알았습니다. 그가 걷지 못한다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갑자기 걷기 시작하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요동을 합니다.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요. 내가 예수 믿고 변하면 주변에서 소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소, 주변 사람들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함께 주님 앞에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오늘 오신 분들 그 주변에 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소동이 일어나고 함께 교회에 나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역사는요, 이런 역사는 이런 역사는 우리 교회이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은 능력이 있습니다. 참 이상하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기도가 응답이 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병 고침을 받을 수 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은 위대한 이름, 능력의 이름, 그 이름으로 우리들도 새롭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운명이 달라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기 모여있는 모든 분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까지 승리하였고 앞으로도 계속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그 이름은 위대한 이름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이름을 지금 이 시간 한번 부르고 싶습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내게 가장 귀하고 귀하다. 세상 친구 주님께 피하랴 내 괴로움 걸머지시는 나의 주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같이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험한 길에 늘 동행하시며 내 원수들 날 애워쌀 때도 날 위해 싸워 이기신 나의 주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다 같이 한번 해요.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죄인의 벗
진리의 주로다. 변함없고 늘 살아계시니 날 구원하신 능력의 구세주 예수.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후렴 한 번 더. 예수 예수 오직
예수님뿐
가 귀하다 귀하다. 세상 친구 세상 친구 주님께 피하랴 내 괴로움 걸머지시는 나의 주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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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예수.
후렴 후렴 부분의 그 가사가 너무 좋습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 그 언제나 뭐할리 날 지키리. 우리 모두를 지켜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한 번 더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한 번 더 예수 예수 오직 예수 내게 가장 귀하다.
오직
햇빛 비치는 때나 폭풍 몰아칠 때에 그 언제나 날 지키리 오직 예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항상 지켜주시는 그런 은혜가, 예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